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아, 한가한 오후에 와이프가 수박을 잘라달라 그래서 제가 지금 수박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수박은 수박 반통짜리랑 도마하고 칼, 그 다음에 큰 양동 그릇입니다. 여기다가 제가 한번 수박을 맛깔나게 한번 담아볼게요. 제가 지금 수박의 반을 잘라서 반에 반을 이렇게 나눴고요. 짠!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양동에다가 그 깍두기처럼 잘 써는 그 수박을 이렇게 넣고 테이블에 올리면, 테이블에 올려놓고 포크를 딱 하면 먹기 너무 좋죠. 영재, 이거 어때? 먹고 싶지 이거? 네. 자, 그러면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. 형, 그렇게 이렇게 깍두기식으로 잘라가지고 형이 먹으니까 편해 안 편해? 어때?
길게 얘기해줘, 짧게 얘기해줘?
짧게 얘기해줘요.
안 편해. 길게 얘기해줘. 더럽게 안 편해.
영재야, is this easy? 야, 말을 못하는구나. 자, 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편해요. 이상하다. 아무튼 그 수박을 저희 가족 식구는 다 먹었는데요. 근데 결론은 일단 좀 불편했나 봐요. 사이즈가 제가 조금 너무 크게 잘랐나 봐요. 제 아들은 먹고 얘기를 못 하더라고요. 뭐 아무튼 저는 괜찮았습니다. 나중에 한번 아, 가족을 위해서 수박을 자르게 되면 한번 깍두기로 다양한 사이즈로 한번 잘라보시는 거를 한번 권장해 드립니다. 네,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